안녕하세요. 연립 일 차 방정식 푸는 법, 오늘은 대입법에 대해서 알아봅니다. 샌드위치 한 개의 값은 우유 두 잔의 값과 같고 우유 세 잔과 샌드위치 두 개의 값의 합은 팔천사백 원입니다. 샌드위치 한 개의 값과 우유 한 잔의 값은 각각 얼마가 될까요? 자, 생각해 볼까요? 먼저 나는 우유 한 잔의 값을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샌드위치 하나가 우유 두 잔의 값과 같으므로 이만큼이 모두 우유 몇 잔에 해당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이죠. 샌드위치 대신에 우유를 구입한다고 하면 샌드위치 두 개를 우유 몇 잔과 바꿀 수 있을까요? 우유 네 잔과 바꿀 수 있겠죠. 따라서 우유 일곱 잔에 해당하는 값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럼 우유 한 잔의 값은 얼마일까요? 등식의 양변을 칠로 나눠보면 알 수가 있겠죠. 우유 한 잔은 천이백 원이 됩니다. 그럼 샌드위치 가격은 얼마일까요? 우유 한 잔의 가격이 천이백 원이라는 것을 알았으니까 우유 두 잔의 값에 해당하는 샌드위치 한 개의 값은 이천사백 원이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. 샌드위치 한 개의 값을 x라 하고 우유 한 잔의 값을 y라 하면 샌드위치 한 개의 값이 우유 두 잔의 값과 같다는 것이 식으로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죠. 또 우유 세 잔과 샌드위치 두 개의 값의 합은 팔천사백 원이다를 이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. 이 두 방정식의 공통해를 구하는 것이 연립방정식이죠. 이때 x의 값이 이와이의 값과 같으므로 x 대신에 이와이를 대입해서 풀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다시 말해 샌드위치를 우유로 바꿔치기 한다는 거죠. 자, 따라서 풀어보면 삼 와이 더하기 이 곱하기 이와이, 즉 사 와이는 팔천사백이 되죠. 칠 와이는 팔천사백, 양변을 칠로 나누면 y는 천이백. 따라서 y의 두 배인 x는 이천사백 원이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. 다미는 엄마와 함께 시장에 가서 사과 세 개와 배 하나를 사고 오천 원을 지불하였습니다. 그런데 계산 후 배를 바꾸고 싶어서 교환을 요구하였더니 배 한 개를 사과 두 개로 교환해 주었습니다. 이때 사과 한 개와 배 한 개의 가격을 구하시오. 자, 그림만 보고도 사과 한 개의 가격을 구할 수가 있겠죠. 사과 다섯 개가 오천 원이라는 거죠. 그럼 사과 한 개는 천 원일 테고 배 하나는 사과 두 개의 가격과 같으므로 이천 원이 되겠죠. 이 내용을 식으로 나타내면 이렇습니다.
사과 한 개의 가격을 x라고 하고 배 한 개의 가격을 y라 하면 사과 세 개의 가격과 배 하나의 가격을 합한 것이 오천 원이고 배 하나의 가격은 사과 두 개의 가격과 같다. 자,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. 이 두 개의 방정식을 연립해서 풀어보겠습니다. 배 하나의 가격이 사과 두 개의 가격과 같다는 것을 이용하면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일 차 방정식을 미지수가 하나인 일 차 방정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y는 이엑스와 같으므로 대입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즉, 배 하나를 사과 두 개와 바꾼다는 겁니다. 따라서 삼 엑스 더하기 이 엑스는 오천이라는 방정식을 얻을 수가 있죠. 따라서 오 엑스는 오천, x는 천이 되고 y는 x의 두 배이므로 y는 이천, 따라서 사과 한 개는 천 원이고 배 한 개는 이천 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종호는 야구 글러브 두 개와 야구공 한 개를 칠만 원에 샀습니다. 야구 글러브는 야구공보다 이만 원이 더 비싸다고 할 때 야구 글러브 한 개와 야구공 한 개의 가격을 알아보아라. 야구 글러브 두 개와 야구공 한 개의 가격을 합하면 칠만 원이죠. 이때 야구 글러브는 야구공보다 이만 원이 더 비쌉니다. 야구공 하나의 가격에 이만 원을 더한 것이 야구 글러브 한 개의 가격과 같죠. 야구 글러브 한 개의 가격을 x라 하고 야구공 한 개의 가격을 y라 하면 엑스와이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죠. 야구 글러브 두 개와 야구공 한 개의 가격이 칠만 원이고 이때 야구 글러브는 야구공보다 이만 원이 더 비쌉니다. 다시 말해 야구공 하나의 가격에 이만 원을 더해야만 야구 글러브 하나의 가격과 같다는 거죠. X 대신에 y 더하기 이만을 대입할 수가 있겠죠. 즉 이 x는 y 더하기 이만의 두 배. 따라서 이 식은 이와이 더하기 사만 더하기 y는 칠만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. 이와이 더하기 y는 삼와이이므로 삼와이 더하기 사만은 칠만. 좌변의 사만을 이항해서 계산하면 삼와이는 삼만. 따라서 y는 만이고 x는 y 더하기 이만이므로 삼만이 되죠. 야구 글러브는 삼만 원, 야구공은 만 원이죠.
어느 농장에는 토끼와 오리가 모두 서른다섯 마리가 있습니다. 토끼와 오리의 다리의 수는 합이 구십육 개일 때 토끼와 오리는 각각 몇 마리인지 구하여라. 토끼 수를 X, 오리 수를 Y라고 하고 이 내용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죠. 토끼와 오리가 모두 삼십오 마리가 있다는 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X 더하기 Y는 삼십오가 되겠죠. 토끼와 오리의 다리의 수는 합이 구십육 개이다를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? 토끼는 다리가 네 개고 오리는 다리가 두 개입니다. 다리가 네 개인 토끼가 X마리, 따라서 토끼의 다리수는 사 엑스가 되고 다리가 두 개인 오리는 Y마리, 따라서 오리의 다리수는 이 와이가 되겠죠. 토끼와 오리의 다리의 수의 합은 구십육 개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이 두 개의 식을 동시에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와 Y 값을 구하면 되겠죠. 즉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토끼와 오리가 각각 몇 마리인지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토끼와 오리가 합해서 서른다섯 마리가 있다면 오리는 모두 몇 마리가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? 오리의 수는 전체 서른다섯 마리에서 토끼의 수를 빼보면 알 수가 있겠죠. X 더하기 Y가 삼십오면 Y는 X를 우변으로 이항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. 따라서 우리는 대입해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이 일 차 방정식을 미지수가 하나인 일 차 방정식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사 엑스 더하기 이 곱하기 y 대신에 삼십오 마이너스 x를 대입합니다. 삼십오 마이너스 x의 두 배는 칠십 마이너스 이 엑스죠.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는 이 엑스. 따라서 좌변은 이 엑스 더하기 칠십이 되고 따라서 이 엑스는 이십육, x는 십삼이고 y는 삼십오에서 x를 뺀 값이므로 y는 이십이, 그러므로 토끼는 열세 마리, 오리는 스물두 마리입니다.